현장에 발을 디딘 정책개발 연구기관, 십육 개 시도에 여성정책기관들이 막 생기고 있던 터에 처음부터 크게 자리를 잡아서 그게 너무 감사했고요.
여성 가족 분야의 정책 개발과 교육 기능을 동시에 갖춘 기관은 지자체 중에서 경기도가 처음이었습니다. 우리 개발원의 활동은 지금의 여성가족재단의 큰 성장 동력이 되었습니다.
경기도 가족여성개발원은 개원하면서부터 다양한 정책 연구를 시작합니다. 기초자료 구축과 중장기 정책 연구부터 경기도의 정책 대안을 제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착수한 연구는 정책을 성별 분석한 성별 영향평가 분석 연구, 가족정책의 기본 틀을 세웠던 경기도 가족정책 기본계획 연구입니다.
이천팔 년 경기도 가족여성개발원은 경기도 가족여성연구원으로 그 명칭을 바꾸게 됩니다. 정책연구기관으로서의 위상을 분명히 세우고 연구 영역을 넓혀가기 시작하는데요.
정책 연구는 연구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연구 성과를 공유하고 토론하면서 정책 연구의 적합도를 높여왔습니다.
이천오 년 오월부터 경기도와 삼십일 개 시군 공무원을 중심으로 성평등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초기의 교육이 공무원들의 성평등 의식을 높이는 방향이었다면 이천십 년대부터는 성인지 정책 수행 역량을 높이는 데 초점을 두기 시작합니다.
교육 대상과 프로그램도 계속해서 확대됐습니다. 공무원뿐만 아니라 군인, 교사, 공공기관 종사자, 일반 도민과 청소년까지 교육 대상이 확대됐습니다.
정책이 성평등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고 개선하는 제도인 성별영향평가 지원 사업은 이천칠 년부터 시작됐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는 성별 영향평가 컨설턴트를 양성하기 시작했는데요. 맞춤형 컨설팅을 확대하면서 성인지 정책 추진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재단은 민관 협력을 통해서 성평등 문화를 확산하는 여러 활동을 추진했습니다. 이천십육 년의 젠더 거버넌스 센터가 대표적인 사례죠.
재단은 창립 초기부터 경기도 안팎으로 다양한 교류 협력을 추진했습니다. 여성가족 분야 기관과 단체, 전문가와 일상적으로 교류하면서 함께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
특히 재단은 성평등한 경기도를 만들기 위해 경기도 내 여성단체들과 거버넌스를 구축해왔고 경기도의회의 적극적인 지원을 받으며 소통해왔습니다.
재단의 활동 성과를 도민의 눈높이에 맞게 공유하기 위한 노력도 지난 이십 년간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여성 전문가 디비는 저희 재단에서 가장 오래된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강사은행 역시 우리 기관에서 가장 오래 운영한 사업입니다.
경기도의 여성 문제와 가족에 대한 정책을 개발하고 현실화시키는데 큰 기여를 할 수 있는 조직으로 거듭나고자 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경기도 여성가족 정책 비전을 제시하기도 했고요. 재단의 사업 분야가 넓어진 만큼 더 다양한 정책 현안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지역 성평등 의제부터 평화 이슈까지 정책 의제를 발굴하고 공론의 장과 현황 대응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지금 재단에서는 맞춤형 성인지 교육과 사업을 통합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직자 교육 외에도 다양한 참여형 사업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경기도 여성가족재단에서는 가족 분야 사업이 크게 확대되고 있습니다. 육아 지원, 가족 친화 프로그램부터 맞춤형 콘텐츠 개발까지 도민 참여 사업을 꾸준히 넓혀가고 있습니다.
경기도의 브랜드 사업인 경기도 아빠아이와 아동학대 예방사업이 대표적입니다. 남성들의 육아 참여로 성평등한 가족 문화를 만들고 아동 권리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재단에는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원스톱 지원센터가 만들어졌습니다. 광역자치단체에서 피해자 지원과 예방교육을 동시에 시작한 최초의 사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다양한 젠더폭력 피해 대응 기관들을 통합한 경기도 젠더폭력 통합대응단이 출범했습니다. 통합적인 젠더폭력 안전망을 만들고 민관 협력을 통한 예방교육과 인식 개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아동 언제나 돌봄 광역센터는 이천이십사 년 경기도 삼백육십 도 언제나 돌봄이 시작되면서 경기도에 적합한 아동 돌봄 체계를 만들고 아동 긴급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아이돌봄 광역지원센터는 양육 친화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아이돌봄 서비스 제공기관을 지원하고 지역 맞춤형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